Cinquième position pour Nicolas. Il est très tendre déjà, il exploite bien la piste, il a tenté euh, d'avoir une trajectoire qui lui permettait d'avoir une virage de tomber. Alors c'est le virage du oui, il tente, mais ah, euh, il a été euh, juste avant de la manœuvre. Il n'attaque pas, il était dans très l'accélérateur avant d'être deux coups sur les freins pour passer le virage des garages verts. À une Alpine ce matate, euh, les, euh, le duo de Nielsen et Jean une seconde six, l'écart descend à cinq cent quatre millièmes. Deux.
이거 왜 뒤로 가냐? 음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어떻게, 어떻게 속도를 내는지 알겠어. 오케이. 많이 어지, 어지럽네. 아, 데모 게임이니까 뭐 어쩔 수 없겠지. 오우. 어우, 사람 많아. 어우, 씨, 이거 동작이 생각보다 빡시네. 더 빨리 못 달리나, 이거? 최고 속도가 이거밖에 안 나와? 오오오. 어우, 어지러워. 어우, 왜 이렇게 어지럽냐, 이거? 속도 왜 이거밖에 안 나오냐, 이거? 다가 스튜디오스. 어우, 씨. 이거 너무 많이 꺾으면 안 되네. 아, 씨. 잠깐, 이거 어, 어떻게, 어떻게 틀어? 핸들 잡고. 아, 왼쪽 컨트롤러가 바퀴 방향이고, 오른, 아, 오른쪽도 바퀴 방향인데? 뭐가 다른 거야, 이거?
다른 애들 다 어디 갔노? 내 말이. 아, 미세하게 컨트롤 해야 되구나 이거. 아, 근데 너무 어지럽다. 음, 겨운 게 아니야 이 정도면? 어우 씨, 야, 살짝 살짝 돌렸는데 이마에 간다고? 어디야 이 방, 뭐 짜, 작은 맵이 없으니까 방법 알, 알 수 없어. 어디까지 가는 거지? 경기장이 꽤 넓구나. 야, 꺾어, 꺾어, 확 꺾어. 어씨, 어, 저기 애들 있다. 애들 있... 와, 씨, 쟤들은 소리가 장난 아닌데 나는 소리 왜 이래? 어우, 야야, 부딪지 마. 아씨, 왜 이래 얘들 공격적으로 나오는데? 어우 씨, 어우, 막 돌아, 막 돌아. 아, 그쪽으로 가야 돼? 오케이. 아니네, 카메라네. 이제 한 바퀴인가? 아, 한 바퀴 끝이구나. 피니시네. 끝. 오케이. 몇 등이야? 몇 등인지. 십육 등? 아닌데? 육, 구 등이네. 그럼 쟤들은 뭐지? 뒤에 오던 애들은? 얘들은 뭐야? 유, 유 구 등. 아, 쟤들 십 등, 십일 등이구나. 어, 내보다 꼴등도 있었네? 할만한데 너무 어지러운데 이거? 다시 한번 해보자. 한 판 더. 이렇게 잡고, 잡고 왼쪽 컨트롤러는 뭐지? 브레이크 무브, 오른쪽은 프론트 무브야. 오케이. 출발했어? 언제 출발했대? 어, 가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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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떻게 하면 속도를 빨리 낼 수 있는 거지? 야, 씨. 너무 빠른 거 아니야?
오케이, 이제 어느 정도 아, 알았어. 어, 야야야야, 어, 이 부딪히는 거 없구나. 충돌, 충돌 모드 없네. 어, 쟤들 왜 바깥쪽으로 돌아? 인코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백사십 킬로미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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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이, 너무 또 속도를 늦춰야 되네. 아이, 내 역시 레이싱을 해봤어야 알지. 어, 뒤에 애들 쫓아온다. 아우, 씨, 조정이 어렵네, 생각보다. 뭐야, 쟤들? <laughs> 뭐 저런 식으로 가? 꺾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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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꺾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악셀을 떼야 되네. 아, 왼쪽을, 왼쪽 컨트롤러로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돌아야 되구나. 어, 이렇게. 오케이, 되네. 어, 이제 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나는 소리가 왜 이러냐. 경운기 소리 나는데, 이거? 오케이. 어, 내가 따라잡았고. 분홍색이랑 쟤들이 잘하고. 오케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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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꼴찌 되겠다. 아니, 뭔데, 왜, 왜 이러는데? 왜 또 뒤로 가냐, 얘는 또? 아니, 왜 뒤로 가냐고. 아, 나 미치겠다. 진짜 또 꼴찌 됐네, 또. 아, 아니, 뭐, 민감도가 너무. 아, 씨, 다시 꼴찌 됐네. 아니, 씨, 이거 살짝 부딪혔잖아, 씨. 밟으라고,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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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 아, 아, 진짜. 뭐야, 이거. 왜 안 돼, 또. 가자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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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진짜 모션도 취해야 돼? 속도 내봐. 한, 한, 한 이백 킬로미터 한번 달려보자. 인코스 한번 가볼까? 아, 안 되네. 이쪽으로 가야 되네. 아, 또 꼴찌겠네.
아, 소리가 씨. 몇 등이야? 유, 구 등, 또 구 등. 이거, 이거 구 등이면 꼴찌지 뭐. 아이씨, 방법이 없네. 사람 되게 많네. 어, 구 등 했어요. 구 등. 구 등. 네, 레이싱 에프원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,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À une ce matin, euh, les, euh, le pilote de
네, 감사합니다. .